야, 마지막 한번 백카도 한 번만 가자. 뭘 찍지 말고.
막판인데 페카도 가려고?
겁나 화려하게 끝난다 여기 가면 맨날.
한번 닦아보자.
피날레를 화려하게.
이렇게 해서 백가도로 나온 적이 없어 맨날.
이기자.
영혼이 돼서 사라진다니까. 백가도의 영혼으로.
아니지. 백카도 닦은 적 몇 번 있지.
아니 끝날 때 백가도 가서 나온 적이 없다고요.
그건 그래.
아, 끝나는 판에?
어. 그러면 이제 지가 먼저 뒤져놓고 나 잔다 이러고 나간다.
이기자.
<laughs>
페카도의 망.
가자, 이기자.
나 왜 똥꼬에서 빛이 나지? 다른 데 다 까맣네. 그러니까.
똥코쇼. 감사합니다.
어이! 샷건 먹었어! 아, 미친. 부스스 계약하래 연사로, 씨발, 9발을 맞췄는데, 병신 같은 거, 씨.
이걸 주웠다.
안해, 나 잘 거야.
봤지? 봤지? 봤지?
<laughs> 미안하다.
야, 옆에 있는 아파트 사람 엄청 많아. 층간소음 개심해. 사람. 회색집 내 앞에. 첨지야.
2층.
1층 집 기절. 끝.
와, 이 새끼 뭐야? 야, 이런 거 존나 멋있다.
<laughs> 오, 따. <laughs> 됐다.
정신 나갔네.
컬링 쩔었다 방금 진짜. 날아서 때렸어 내가. 날아서 때렸어 날아서.
야, 나의 아군이 인드라한테 옮겨간다.
오, 점수.
오야,
빨리 밖에 총을 쏴. 밖에 총을 쏴. 얼른 총 쏴.
오,
밖에 하늘에 총 쏴. 빨리. <laughs> 우와, 와 진짜 많이 맞다 방금은.
오.
야 진짜 진짜 바로 코앞에 떨어졌어 진짜. 와 반야 너네?
방금은 진짜 죽을 뻔했어.
이거 첨지가 하늘에 총 쏴서 산 거야 우리.
진짜 코앞이었다고.
내가 깨끗했어. 내가 깨끗했어.
야 진짜 방금은 진짜 코앞에 터졌다 야. 와.
진짜 위험해.
첨지 투표가 우리 살렸다. 하늘에 대고 경고사격 그때 살려줬어. 와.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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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<laughs> 미쳤나봐.
이거 차로 스턴트 방금.
방금 뭐라고 썼냐? 조준 취소됨이라고 썼어. 조준 취소됨.
요즘 내가 뭐야? 그런 것도 있어?
차로 다 스턴트야, 막.
네, 방금 썼어요. 방금 썼어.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거 뒤집어.
<laughs> 안 뒤집어져 걱정 마. 괜찮아. 야 살릴 수 있어 이거 차 봐봐. 됐지?
야, HALCONKUN 왜 운전을 존나 난폭하게 해.
야 피 거의 안 달았잖아. 왜 나만 피가 달았냐 근데?
아, 무서워, 얘. 거리가 아직 안 깔았어, 그냥 피가.
나 운전할지 모르겠어.
왜 나만 피가 달고 차만 피가 달았냐?
언덕만
니네 피는 안 달았는데?
나오면 무서울라 그래.
아, 아직 안 들어갔어. 들어갔어. 한 명 더 붙는다. 한 명 더 와. 야, 할콘 3명이다. 그쪽에 하나 있다.
우리 집에 많아.
그 집에 둘.
흐!
<laughs> Nice, nice, nice! 기절 안에 맞았다, 저거는. 그 집안에 다 있어.
Oh yeah, 끝났다! <laughs> 화염병 우리 태워 죽였어! <laughs> 맞지, 천지야?
야, 할콘 나왔어.
그 집안에 다 있어.
할콘 나왔어. 예, 나 남쪽으로 간다, 아예.
우리 집 2명?
나 남쪽으로 아예 간다.
얘 총 먹었어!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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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제발 쏘지 마세요! 쏘지 마세요! 비켜! 멍청아! 밖에서 총 들고 온다고!
너 우리 집이야?
나 때리지 마! 밖에서 총 들고 온다고! 또라이들! 아, 진짜! <laughs> 섰어, 아직. 2대.
사피엘 박았어, 날라갔어, 사피엘이 달려갔어, 차!
한 대 더, 한 대 더.
뒤집었다. 차 뒤집어졌다. 차 뒤집어졌다. 내려 내려 내려. 싸웠다. 얘들 싸운 건다 이제.
사페이 쳤어?
사피엘이 그냥 차 뒤집어 버렸어, 박아가지고.
<laughs> 깡패네?
봤어, 보고 있었대, 너.
어, 바퀴.
<laughs> 아, 그래서.
좀 더 빼야 돼. 이게 한 명은 뛰어내리고 한 명은 차로 조지는 게 나을 수 있겠네, 이러면. 어떨까? 내가 뛰어내릴까? 아니면 네가 내릴래?
아니야.
이렇게 된다니까, 이거. 못 친다니까, 이거? 한 대?
쳤어, 쳤어.
발소리! 옆에 왔다! 친구 왔다!
어딨어?
뒤!
총 들고 왔냐?
아니, 총 없어, 얘. <laughs> 여기 있잖아, 뒤에 있잖아.
아,
심지어 우리가 친 것도 아니야, 이거. 지가 와서 박았어, 그냥.
나 거의 아니었다. 야, 까겠지.
와우.
오, 야. 와!
오, 두 바퀴.
와! 와! 야, 내려, 내려, 내려! 내려! 와!
왜 내려서 자살을 하고 있냐, 너는.
터질까봐 내렸지, 미친 새끼야.
낙간 내렸으면 둘 다 죽었어, 이거.
오, 진짜.
다시 타야 되냐? 뒤에 트럭이 있긴 한데. 술탄.
야, 핵 있는데?
말도 안 되는데? 에임 그대로 따라왔는데, 그냥?
방금은 진짜 아니다.
이거 핵이야. 발소리.
그죠?
핵이야. 완전 핵이야.
맞아, 핵 맞아. 핵 맞아.
이거는. 안 봐도 핵이야.
아, 이거 좀만, 니가, 맞아라! 맞아라!
제발, 제발 보고 가야겠다.
제발!
보고 가야겠다, 제발.
제발! 오, 제발!
여기 아니지 않냐, 범위 근데?
날 전에 신입쇼.
범위 아닐걸? 범위 아니야, 여기.
거기 맞는데, 여기?
그래?
아니야.
화면에 아니라고 그러네.
거기 아니야. 아, 제발.
안쪽이야.
제발. 레드존의 신이시여. 한 번만.
제발 저 핵쟁이에게. 예! 맞았다! 맞았어! 예! 맞았어, 맞았어! 정의는 승리한다!
아, 와, 최고다, 진짜.
진짜 맞았어! 진짜!
와, 와, 진짜 최고다, 와.
와.
야, 나 죽인 새끼 너 핵이야.
와, 진짜 존나 웃겨.
이 새끼 더블 배럴을 연속으로 쏴.
걔도?
아. 야, 너 죽겠다. 죽었다.
아, 진짜 미친 게임이야. 말이 돼? 아, 진짜.
자, 병신아.
아, 어이가 없네.
아유.
아, 이 게임이야?
<laughs> 아, 병신아.
게임이야, 이게.
잘, 자유라 그랬어.
와, 진심. 아니, 왜 중간에 안 멈춰?
아.
무슨 계속 내려가. 속력이 더 붙어.
차 먹으라고?
근데 어떻게 가, 여기서 지금 시간이 몇 분 남았는데. 1분 남았는데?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
레드 존인데.
레드존이 날 도와준다! 레드존의 가오가 함께한다.
몰라, 몰라, 보내버릴 수도 있어. 조심해.
빨리 도망가야지. 거의 차 내 거야, 씨발, 얘들아. 간다, 막더라. 막다가.
빵빵! 빵빵!
빵빵!
빵빵! 말도 안 된다고!
와, 대박이다, 진짜. 레전드, 레전드, 와. 와, 역대급이야, 진짜 역대급이야.
야, 죽는다는, 야, 죽는다는 빵빵했어.
야, 진짜 역대급 나왔다.
아, 참.
와, 대박이다, 이거 진짜. 와. 야, 걔네 진짜 얼마나 웃길까. 야, 이 새끼들아, 나 청청한다. 빵빵. 빵.
벌 받았다, 벌 받았어.
아, 왜 아파?
진짜 역대급이다, 이거 진짜.
씨발, 레드존의 가오는 얼어 죽을, 씨발.
아,
레드존의 천벌이다, 천벌.
아, 존나 웃겨.
씨발, 병 주고 약 주고, 약.
아, 존나 웃겨. 씨발, 현실에서 깽판 못 노니까 지금. 우와! 아, 앞에, 나무! 붙었어. 쏜다. 아이고.
어우, 씨.
어이씨, 언제 붙은 거야, 이제.
바로 붙었네. 어. 지금 내가 얘 거 화면 보고 있거든?
어.
오! 샷건에서 어떻게 움프총알이 나가? 장전도 더블 배럴로 장전을 하는데?
그러니까. 어.
대박이다, 이거.
언제
어휴.
이게 말이 돼? 리플레이 너 돌려봐. 나와. 이거 핵이야, 이거. 그리고 내 에임이 핵 같은데?
개황당하네, 씨발.
아닌가?
어, 핵이라니까. 아, 이 미친, 씨발. 그 병신 같은 핵이 다 있네, 진심. 야, 이거 뭘 눌러야 돼, 이거? 세부 신고 사유.
잠깐만, 앞에 거를 좀 땡겨볼까? 야, 무기를 어떻게 먹었길래 이게 총이 이렇게. 아, 대박이야, 진짜. <laughs> 영상으로만 진짜 웃긴다, 이거.
아, 개황당하네, 씨발, 진짜.
쩐다.